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젠포트 초보 탈출하기 강의를 하게 된 분프레자왕입니다. 본 강의는 이렇게 목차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열 강으로 구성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강의를 진행하다가 추가 아이디어가 정리되면 업데이트 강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제일 강입니다. 제일 강은 무료 강의로 진행되며 가볍게 제가 젠포트를 어떻게 접했고 실전 투자를 하면서 겪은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그 이후 강의는 유료 강의이며 여러분들이 젠포트 초보를 저와 함께 탈출하고 유용한 전략 수식도 공유를 하면서 실전 투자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팁들을 드리는 것이 핵심이 되는 강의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누구인지 소개부터 해야겠지요. 저는 격동의 천구백팔십이 년에 흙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평범한 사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상한 분프레자 별명을 쓰는지 궁금하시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 별명의 뜻은 만화 이니셜 D의 주인공의 아버지가 몰던 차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주인공 아버지의 이름이 분타이고 그 차의 이름이 스바루 임프레자라서 전설의 드라이버가 돼서 싱싱 달리고 싶은 마음에 분타 플러스 임프레자 플러스 왕을 해서 분프레자 왕으로 별명을 지었습니다. 저는 젠포트 전략 공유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이 고수로 인정해 주시고 계시지만 사실 저는 금융이나 주식과는 크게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학에선 생물학을 전공했으며 회사는 줄곧 플랜트 건설과 관련된 일을 해왔습니다. 주식 투자 또한 대학생 때부터 띄엄띄엄 모의 투자를 했을 뿐 실전 투자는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해왔습니다. 젠포트 실전 투자도 지금 이 영상을 녹음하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을 기준으로 일 년이 다 돼가는 거라서 시스템 트레이딩 경험도 길지 않습니다. 이런 저도 젠포트 고수로 인정받고 이렇게 젠문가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젠포트 초보는 탈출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주식 투자 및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게 되었는지 경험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것은 순전히 큰 집을 사고 싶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제 프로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종합상사에서 직장생활을 시작했거든요. 제가 다니던 종합상사에서는 연말에 성과급을 한꺼번에 몰아서 지급했습니다. 제가 혼자 살 때에는 월급은 다 쓰더라도 성과급만은 전부 저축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을 모았더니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결혼을 하게 되어서 신혼집을 사게 되었는데 제가 가진 현금에 대출을 받아, 받아서는 서울 변두리에 작고 오래된 아파트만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신림동에 열다섯 평 아파트를 사서 들어가게 되었죠. 처음엔 신혼집이 작은 평수여도 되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애도 생기고 집에서 편하게 쉴 공간이 있으려면 더 큰 집으로 이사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아파트도 가격이 오르긴 했지만 주변에 더 큰 평수의 아파트는 더욱 많이 올라서 월급만 가지고는 도저히 큰 평수로 옮겨갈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단순하게 서울 어디라도 좋으니 삼십 평 이상 되는 아파트 사자 라는 생각으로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주식을 시작한 겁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초심자 운이라고 주식이 잘 됐죠. 대학생 때부터 띄엄띄엄 하던 모의투자 경험이 빛을 발하는구나 자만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육 년간 넣었던 연금저축보험도 해지하고 전액을 주식 투자에 걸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천십팔 년 시월 미중 무역 분쟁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하락장이 찾아왔고 코스피 코스닥도 월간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만 제 계좌는 더 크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폭락장을 경험하니 제가 제 자신을 믿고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실에 나서 물리면 그걸 손절하지 못하고 버티는 감정 때문에 손실이 더 커지고만 있었죠. 그래서 보유 종목은 전부 매도하고 대안을 찾기로 했습니다. 제가 손매매를 공부할 때 즐겨보았던 시스, 시스트레이더 칠구님의 블로그에서 본 젠포트 강의가 떠올랐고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매매하는 시스템 트레이딩이 대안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젠포트에 가입을 했죠.
처음엔 유료 강의를 수강하지 않고 저 혼자서 젠포트 전략을 짜보려고 무지 노력 많이 했습니다. 젠마켓에서 다른 분의 전략도 복사해서 실전 투입도 해봤다가 조금이라도 손실을 보니 금방 실전에서 빼기도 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다른 분들의 전체 공, 공개 전략을 참고해서 전략을 짜보기도 했지만 맨 땅에 헤딩하려니 매번 우하향하는 전략만 나왔죠. 계속해서 이 비싼 백만 원짜리 강의를 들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백만 원의 손실을 봤는데 백만 원 더 쓴다고 큰 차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눈 딱 감고 시스템 강의를 결제했고 강의에서 본 수급단타 backtest의 수익률을 보니 제가 금방이라도 부자가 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수급단타 전략을 제가 직접 backtest 해보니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무너져서 우하향하는 겁니다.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렇게 수익 곡선이 무너진 것은 트레이더 효과 때문이었는데 그때는 트레이더 효과를 모르고 이 전략을 수정해서 내가 살려내고 말겠다 라는 생각으로 backtest를 무지 많이 했습니다. 수백 번 backtest 끝에 이천십팔 년 팔월에 이천십팔 년에도 무너지지 않는 수급단타 수급, 수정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실전 투입에 들어갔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과 이천십구 년 일월은 폭락 이후의 회복장이라서 아무것도 모르고 만든 제 수급단타 전략이 수익이 났습니다. 일월 말에는 누적 팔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서 동시에 backtest도 계속 해봤는데 일반 매수보다 전일 종가 마이너스 엔 퍼센트의 돌파 매수가 수익이 더 잘 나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실험 정신이 저, 강한 저는 바로 음수 돌파 매수를 실전에 적용을 했죠. 그러나 기대와는 다르게 음수 돌파 매수를 실전에 투입하자마자 그동안 벌어두었던 수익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어, 왜 수익이 안 나지? 이상하다 라고 생각만 하다가 이 주가 지나고 나서야 실전 매매와 가상 매매의 매매 내역을 비교해보니 매매 종목이 아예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반 매수로 실전을 돌렸죠. 또한 그 돌파 매매 괴리 이후 종가 청산도 실전에 투입해 봤는데 기존 backtest와 실전 사이에서도 이 종가 청산이 괴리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괴리들은 왜 발생하는지 그건 다음에 오 강에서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이런 backtest와 실전 사이의 괴리를 경험한 이후에 저는 시스트레이더님의 수급 전략과 같은 일반 매수 일 일 오버나이트 전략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오버나이트 전략이란 목표가와 손절가를 설정하지 않고 하룻밤 보유한 이후에 전일 종가 인근 가격으로 매도하는 전략을 뜻합니다. 꾸준한 backtest 노가다로 다섯 종목 매수 오버나이트 전략으로 연환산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의 전략을 개발했고 이것을 이천십구 년 이월 말부터 실전에 투입했습니다. 그 뒤로도 운이 좋았던 건지 이천십구 년 사월 말에는 누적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에 가까워졌고 제가 운영하던 전략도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강환국님께서 말씀하신 오십지옥 십일사천국처럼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하락장이 찾아왔습니다. 오월 초에 하락장이 시작할 때에는 이후에 설명할 마켓 타이밍 조건으로 매수를 쉬어서 그간 벌어놓은 수익을 잘 방어하고 있었는데 오월이 되니 마켓 타이밍으로 매수를 쉬지 않는 날에도 계속 하락하는 종목이 매수돼서 손실이 누적되어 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 그래프에 이 오월 말쯤을 보면 제 수익률이 하락한 구간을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가상매매 내역을 보니 실전 매매보다 손실이 적어서 왜 그런가 다시 매매 내역을 비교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특정한 날에 매수된 종목이 다른 점을 확인을 했죠. 그 원인 또한 오 강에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시련은 유월 말에 찾아왔죠. 그 수급단타 전략으로 매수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매수된 날에 임상에 실패했다는 뉴스가 떠서 하한가 이연방을 맞았습니다. 단 이틀, 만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월급에 해당되는 돈이 허공에 날아갔습니다. 이때 저는 그 하한가 이연방의 충격에 젠포트를 접을까 라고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평정심을 찾고 다섯 종목이 위험한 거다 라고 판단하고 그때부터 열 종목 전략 개발에 다시 매진했습니다. 지금도 꾸준하게 실전과 괴-, 괴리가 적고 리스크가 적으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이 낼 수 있는 그런 전략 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젠문가 강의를 하면서 열 개가 넘는 전략을 공개할 것인데 이 전략들은 공개 전략 중에 일부입니다. 레리, 레리 윌리엄스의 변동성 돌파를 응용한 변동성 돌파 전략, 삼십 일 최고가 돌파 전략, 또한 브이씨피아이 전략, 이것들은 공개할 것이고요. 다음에 이 페이지에 있는 디엠아이 전략, 기관 수급 전략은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고 실전 투입하는 전략인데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듣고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면 충분히 좋은 전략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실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보여드린 제 실전 전략, 공개 전략 아닙니다. 실전 전략은 제가 실전에 투입하는 전략이라서 트레이더 효과를 피하기 위해서는 앞선 전략을 그대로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공개 전략은 보여드리되 그와 유사한 제 실전 전략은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죠. 저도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먹고 살아야 하니깐요. 하지만 여러분이 제 강의를 통해서는 젠포트 전략을 작성할 수 있는 스킬, 그 전략을 응용하는 방법, 시장의 하락을 피하는 마켓 타이밍, backtest와 실전과의 괴리를 줄일 수 있는 노하우, backtest로 성과는 잘 나오지만 실전에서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그런 매수 방법, 실전 투자에 깔린 진입장벽과 그 진입장벽을 피할 수 있는 방법, 트레이더 효과를 피하는 분산 방법, 실전 투자에서 큰 손실이 발생했을 때 이를 버티는 마인드 컨트롤 방법 등 제가 젠포트 실전을 굴리면서 경험한 경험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도록 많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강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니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